건강한 습관이 당신의 몸을 살린다. 지금 제 옆에는 하랑한의원의 용한 한의사 박용환 원장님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 주 저희 뭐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요?
이번 주에는 옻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옷?
예.
입는 옷?
그것은 시옷 받침이고요.
<laughs> 네.
약재로 쓰인 옻이라고 하는 것은 치읓 받침이죠.
아, 네.
네. 아마 옷닥 하면 들어보신 적이 있을 수도 있는데.
네, 그 옻나무를 만지면 잘못하면 피부에 막 뭐가 난다고, 옷, 예, 독 오른다고.
네네. 옷, 그지, 옷 오른다 그러죠. 그래서, 예. 제가 예전에 그 옻나무를 한번 잘못 만져서 거의 한 달 동안 피부가 괴물처럼 변한 적이 있어가지고요.
어,
예, 저희 아버님도 옷이 잘 오르고 그래서 집안이 옷에 대해서 좀 무서워하긴 합니다.
네. 네.
근데 옷이 굉장히 좋은 한약재라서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쓸 수 있어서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 근데 먹기에는 좀 위험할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옷에서 옷을 조금 전에 옷 오른다 그러죠.
네.
피부에 반응을 일으키는 게 우루시올이라는 어떤 성분입니다. 그 성분이 피부에 접촉을 하게 되면 대부분 피부 염증을 일으키게 되고요.
어. 네.
대신에 이제 얘를 먹었을 때는 그나마 한 반 이상은 줄어들긴 하는데 그래도 나머지 반에서 어떤 반응을 일으키게 되면 식도에서 부풀어 올라요.
네.
그러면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죠.
어. 네.
그래서 우루시올을 어떻게 제거하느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이제 많이 나와 있는데 열을 어떻게 가하는지, 그다음 발효를 어떤 식으로 하는지에 따라서 우루시올을 제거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음. 네.
이번에 제가 며칠 전에 우루시올 제거를 해서 안전하게 약으로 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 한의사분들과 함께 공동 연구해서 특허를 받았거든요.
네. <gasps> 특허를 받으셨다고요?
네네. 네.
네.
그래서 안전하게 약으로 쓸 수 있고요.
와.
지금까지 한의사들이 옷을 가지고 굉장히 많은 방면으로 활용을 했고, 이번에 그것을 가지고 특허를 받은 것은 좀 의미가 있긴 하지만, 어쨌든 옷이라는 게 이제 옻나무가 긁게 되면, 수피를 긁게 되면 수지가 나와요.
네. 네. 음.
네, 그러면 이제 진득한 액체가 나오죠.
네.
그 액체가 굉장히 항산화 능력이 탁월합니다.
어.
그걸 어디서 알 수 있냐면 우리가 옻칠을 하게 된 나무들, 자개나무라든지 이런 것들을 그 작품들을 보면 보통 몇백 년, 몇천 년 이런 식으로 얘기하죠.
네. 네.
아직 사람들이 몇만 년까지 안 살았으니까 몇만 년까지 남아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뒤틀리기 쉽거나 상하기 쉬운 나무들을 옻칠을 한번 한 것만으로도 몇백 년 이상 가는 걸 보면 굉장히 뭔가를 보호하는 능력이 탁월한 거죠.
음. <laughs> 네. 네.
그래서 우리 몸에 들어가서도 이런 항산화 능력이 굉장히 탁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음.
그 영양학적으로는 폴리페놀이나 뭐 이런 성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 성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고요.
네.
한방에서는 압축적으로 어혈을 제거한다고 합니다.
네.
어혈이란 자체가 굉장히 광범위한 개념이긴 하지만 우리 몸에서 피가 가장 많이 소모되는 기관 중에 하나가 뇌인데 그것 외에 육체적으로 가장 많이 소모되는 기관 중에 하나가 소화기입니다.
네.
왜냐하면 계속해서 음식물들을 섭취를 한 다음에 우리 몸에서 에너지로 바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위장 쪽에 굉장히 많은 그 혈관이 분포되어 있죠.
어. 네. 네.
그래서 위라든지 장에 문제가 있을 때 옻이 굉장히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고요.
음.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통증, 근골격계 통증이라 그러죠. 그런 데서도 많이 이제 옻이 효능을 발휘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많이 쓰는 범위가 어디냐면 여성분들의 자궁질환이에요.
어.
특히 이게 하복부를 따뜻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간의 대사작용을 높여주면서 어혈, 나쁜 피를, 굳은 피를 좋은 피로 전환시켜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특히 자궁질환, 특히 자궁근종, 뭐 내막증, 뭐 이런 질환이나 아니면 생리통 이런 경우에도 옻을 이용하게 되면 굉장히 그 효과가 탁월합니다.
네. 네. 음.
그래서 많은 여성분들에게 자궁질환이 있을 때 옻을 이용해서 다른 여러 가지 약재들을 물론 썼겠죠.
네.
당귀라든지 단삼이라든지 이런 좋은 약재들이 있는데 그런 약재들과 배합을 했을 때 옻을 함께 하게 되면 굉장히 탁월해서 근종 환자들 분들의 치료라든지 이런 부분에 도움이 됩니다.
음. 네.
그 다음에 옻이 이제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다 보니까 면역계 질환에 좋고요.
네.
몇 년 전에 이 면역계 질환을 응용을 해서 항암 물질로 등록을 해서 항암제로 많이 활용한 적도 있었죠.
음.
그래서 넥시아라는 그런 것도 만들었었는데 한의사들이 지금은 양방 쪽에서도 활발하게 이제 활용하려고 노력을 하고 계시고 어쨌든 항암 효과도 굉장히 탁월해서 지금 들어보면은 우리 몸에서 면역계 질환, 그 다음에 국소적으로는 자궁, 어떤 간, 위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곳에 쓰이고 있죠.
네. 네.
그래서 이 옻이 우리 몸에서 어혈이라고 부르는 나쁜 피를 제거를 하면서 몸 전체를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면역도 높일 수 있다.
음.
국소적으로는 장이라든지 자궁이라든지 이런 기관까지도 좋아지게 할 수 있다는 정보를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아, 이렇게 들어보니까 옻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네.
이 옻에 대해서 뭐 더 드시고 싶으신 거나 아니면 정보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요, 하랑한의원의 박용환 원장님을 찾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도움 말씀의 하랑한의원의 박용환 원장님이셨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요, 카카오 스토리 네이버 블로그에서 박용환을 검색해주세요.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십시오.